잠을 잘 자는 게 건강에 좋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실 거예요. 음. 근데 우리 암 환자분들을 이렇게 보면은, 어, 불면증이 어, 거의 한 절반 이상에서 불면증을 가지고 있거든요. 거기에는 이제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죠. 가장 큰 거는 어때요? 암이라는 진단을 받았다는 거. 이것 자체가 불면증을 유도하는 가장 큰 원인이 돼요. 그런데 또 생리적으로도 불면증이 예, 와요. 이거는 대개 우리 암 환자분들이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 걸리시잖아요. 그렇게 되면 생리적으로 여성들은 여성 호르몬, 에스트로겐이 떨어짐으로써 멜라토닌 호르몬 생성이 잘 안 돼서 불면증이 유도가 될 수가 있고, 남성들은 테스토스테론, 남성 호르몬이 떨어지게 되면 이는, 어, 신경 전달이, 어, 장애를 받아가지고서 또 불면증이 유도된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런, 이런 불면증이 오게 되면은 이걸 치료할 수 있는, 어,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. 뭐 환경도 고치고, 뭐 스트레스 줄이고, 뭐, 이, 뭐 저녁에 간식을 안 먹어야 돼, 이런 게 많이 있잖아요. 근데 제가 이 시간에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마그네슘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. 마그네슘 섭취가 불면증을 줄이는데 아주 효과적이거든요. 그러면 어떤 걸로 그러냐면, 우리 마그네슘이라고 하는 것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그 다음에 혈관을 이완을 시켜서 우리 몸에 어떤 전체적인 이완작용이 있죠. 그 이완작용으로 인해서 우리가 숙면을 취할 수가 있거든요. 이런 게 또 하나 있고, 또 하나는 우리 머릿속 해마 부분에 엔엠디에이라는 신경 전달에 관여하는 이런 물질인데, 여기 수용체에, 어, 이것을 차단을 해서 마그네슘이 수면을 유도한다고 돼 있어요. 그래서 마그네슘이, 어, 수면을 유도할 수 있는데, 어, 연구 자료들을 한번 살펴보면 캐나다의 맥마스터 의대 연구에 의하면은 마그네슘이 결핍이 되게 되면, 어, 신호 전달이, 어, 방해가 일어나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, 어, 멜라토닌 호르몬 같은 수면을 유도할 수 있는 호르몬이 줄어들고 수면 장애가 발생을 한다. 예, 이런 연구 논문을 발표한 게 있고요. 또 이러한 영양식품학부 연구팀이, 어, 그 연구에 의하면은 만성 불면증을 가지고 있는 고령 노인들 사십육 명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팔 주 동안 마그네슘 오백 밀리그램을 투여를 했어요. 그랬더니 마그네슘을 섭취한 그룹이 수면 장애가 상당히 개선이 되더라. 이런 논문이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마그네슘은, 어, 우리가 전체적으로 이완을 시켜서 하는 작용이 있고, 그 다음에 신호 전달을 조절해 가지고서도 수면을 유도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마그네슘 섭취를 우리 환자분들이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특히 또 마그네슘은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 생산하는데도 좋은 영향을 많이 주거든요. 그래서 우리 암 환자분들이 피로가 많이 쌓이고 기력이 없고 하잖아요. 이런 것도 올릴 수 있고, 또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향상시킴으로써 암을 억제할 수도 있고, 또 수면을 유도해서 암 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, 어, 우리 마그네슘 섭취는 주로 우리 녹색잎 채소에 많이 들어있죠. 어, 녹색잎 채소에 있는 녹색이 바로 마그네슘을 뜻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야채 종류를 많이 드시면 마그네슘 보충이 될 거고, 그 외에 견과류라든지 통곡류 속에도 마그네슘이 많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가능하면 이런 음식을 통해서 얻는 게 가장 좋죠. 그래서 야채류, 견과류, 통곡류를 많이 섭취를, 어, 권하고, 그래도 이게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경우에는 요즘에는, 어, 마그네슘 기능식품도 많이 나와 있죠. 그리고 우리가 또 주사제로도 나와 있기 때문에, 어, 이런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마그네슘 섭취를 하면 여러 가지 건강에도 좋지만 특히 수면을 우리가 유도를 해서 잠을 잘 수 있게끔, 특히 우리 암 환자분들 잠 못 자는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 우리가 운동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, 수면을 고-, 고칠 수 있는 방법과 동시에 마그네슘 섭취를 권합니다.